はい, 皆さん, 오늘은 이형용사 정복하기예요. 이형용사 정복하기입니다. 어, 잠깐 좀 크게 보면은요. 이 형용사는 이렇게 이로 끝나는 건데 과거는 かった를 붙였어요. 반말체의 과거, 부정은 くない, 과거 부정형은 くなかった, 정중형은 です. 자, 정중형의 과거는 かったです를 붙이구나. 보시면 おいしいでした 이렇게 でした를 붙여서는 절대 안 쓴다 라고 적어 놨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색칠해야지. かったです를 쓴다 별표. 부정형은 くありません. 과거 부정형은 くありませんでした. 연결형 くて. 자, 부사형 뭐뭐 하고는 く. 자, 이 뒤에 명사가 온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자, 보시면 어, 기본형 おいしい, 어, 面白い로 되어 있네요. 재미있다, 面白い. 과거 面白かった. 부정 面白くない, 面白くなかった 해서 요게 반말체잖아요. 그럼 정중형 面白いです. 面白かったです 쓴다고 했어요. かったです. 별표를 안 해야지. 이렇게 하면 되나? かったです. 어, 별표. 여러분도 아세요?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面白くありません. 부정 面白くありませんでした. 자, 재미있고 재미있어서는 面白くて예요. 두 가지 뜻이 다 있기 때문에 문맥으로 재미있고인지 재미있어서인지로 파악하시면 돼요. 재미있게 부사형 어, 재미있게 놀고 있네 할 때 面白く 재밌는 사람 面白い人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연습을 해보셔야죠. 일 번 비싸다 高い 어떻게 高い 비싸다 高かった 비싸지 않다 高くない 비싸지 않았다 高くなかった 요거 그대로 비쌉니다. 정중형이네요. 高いです. 그 다음 과거 高かったです. 어, 高くありません. 비싸지 않았습니다. 高くありませんでした。高くて高く高い 휴대폰 携帯高い携帯 요렇게 있었어요. 요거에 대한 답지는요.
여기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여러분이 패턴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런데 음, 자, 여기 제가 별표 세 개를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좋다, 괜찮다는 いい도 있고 어, 良い 둘 다 쓸 수가 있어요. いい, 良い 둘 다 쓰고요. 과거 よかった를 쓰셔야 돼요. 외워야지. よかった. 부정 よくない. 부정 과거 よくなかった. 그러니까 いい는 이렇게 형태가 그대로일 때는 쓸 수 있어요. いいです,良いです. 그런데 いい는 형태가 바뀌어서 いかった, いくない는 쓸 수 없어. 형태가 바뀔 때는 무조건 良い로 써요. 해서 よかった, よくない, よくなかった. 정중형도 よかったです。よくありません。よくありませんでした。よくって。よく 잘 보세요. よく見てくださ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 いい良い가 그대로 いい의 형태가 있으니까 쓸 수 있어요. いい天気 좋은 날씨, 良い天気 좋은 날씨 두 개 다 쓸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아, 여러분이 공부를 해보세요. 어, 이건 나형용사구나. 어, 공부를 해보시면 이렇게 답을 제가 해놓았기 때문에 요것을 연습하면 이 형용사, 이 형용사 마스터 ですね。はい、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